2022년 7월 21일 일용할양식소감 믿음의 사람들 3. 말씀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31절까지 요절 24절에서 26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예수님을 위하여 받는 고난은 헛되지 않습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 받기를 거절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모세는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즐거움보다 그 너머에 있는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도 눈앞에 있는 십자가 고난보다 십자가 고난 너머에 있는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현재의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하였습니다. 성도의 다른 이름은 신자입니다. 신자의 의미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즐거움과 고난을 넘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고 믿는 자가 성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눈앞의 고난과 즐거움보다 그 너머에 있는 푯대를 향해 가는 믿음을 보게 됩니다. 왕자의 자리보다 더 큰 영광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필요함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눈앞에 고난과 즐거움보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믿고 바라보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의 은혜와 충만함 가운데 주님의 믿음을 배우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